안녕하세요. 초보자를 위한 손뜨개 전문 사이트 니뜨앤니트입니다. 오늘은 포므베이비에 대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라벨지를 보시면요. 면 100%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25g에 70m의 길이로 되어 있고요. 바늘을 보시면 5호에서 6호라고 되어 있는데요. 우리나라식으로 풀면 3.5에서 4mm 대바늘이 되겠고요. 밑에 코바늘은 5호 코바늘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게이지가 좀 많이 적혀 있는데요. 10cm로 안에 22코 28단은 대바늘 3.5로 메리야스 뜨기를 했을 때 나오는 게이지가 되겠고요. 또 뒤에 23코 29단은 4mm 바늘로 메리야스를 떴을 때 나오는 게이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밑에 부분에 있는 것은 20코 9단인데요. 이것은 코바늘로 긴뜨기로 떴을 때, 5호로 떴을 때 나오는 게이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간단히 세탁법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실 굵기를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쑤시개와 비교했을 때 너무 얇지도 않고 적당한 굵기로 대바늘 뜨기에도 또 코바늘 뜨기에도 적당한 굵기감이 되겠습니다. 이 포모 베이비는요, 사계절 유기재배면 100% 유기농 면인데요. 촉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또 인체에도 무해해서 연약한 피부나 아기와 어른, 민감한 아토피 피부의 아이들에게도 피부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실이 되겠습니다. 거기다가 또 매염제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 염료를 사용해서 더욱더 부드럽고요. 색상이 연한 파스텔 톤으로 돋보이는 그런 실이 되겠습니다.